반갑습니다. 여러분, 주식 전문가 흑기사입니다. 오늘은 3월 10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전일 대선이라는 국가에서 가장 큰 선거가 있었는데요. 윤 후보와 이 후보 두 후보 간의 격차가 1%가 채 나지 않는 상태로 종료가 되었습니다. 전체 표차 역시 30만 주 내에서 결정이 나면서 역대 최소 격차로 결정이 되었고요. 손에 땀에 쥐는 박빙의 레이스가 이어졌습니다. 5년 만에 바뀐 정부, 그리고 앞으로 바뀌게 될 정책과 관련 테마주 알아볼 텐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윤 후보, 그러니까 윤석열 당선인의 그동안의 공약과 어떤 정책들을 필 예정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공약으로는 재건축, 재개발 추진 제도 개선이라고 있습니다. 물론 공약이 너무 많습니다. 양 후보가 아무래도 그동안 뭐 전체적인 문제점이 있었던 것들을 갖다 짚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공약과 정책을 내놓았는데, 그 중에서도 좀 핵심이 되는 것들을 먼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건요. 앞으로 5년 동안 뭐 그걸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가장 핵심적인 몇 가지 공약들을 말씀을 드릴 건데, 재건축 재개발 관련해서도 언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3기 신도시 청년 원가주택을 제공하겠다. 도시재생사업 필요성을 언급을 했고요. 그 다음에 AI 등 4차 산업 기업을 지원 집중하겠다. K콘텐츠 문화강국으로 조성을 하겠다. 돌봄 통합 플랫폼을 구축을 하겠다. 저비용 원전 친환경 에너지를 진행을 하겠다. 일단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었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이것 중에서 제일 핵심이 되는, 그러니까 결론은 조금 겹쳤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재건축 재개발 추진, 그 다음에 3기 신도시 청년원가주택 공급, 도시재생사업 필요성 언급. 이 세 가지는 결론은 건축 쪽, 이제 집값 쪽에 당연히 연관이 될 수밖에 없는 정책 공약입니다. 보통은 대선 전에는 인맥주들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예, 인맥 당연히 중요하죠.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인맥 되게 중요하고, 해당 관련주들이 뭐 예를 들어서 대선 테마주로 많이 움직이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대선이 끝난 이후에는 인맥주보다는 정책주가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당연히 이미 그 전에 뭐 인맥이야, 그 전에 뭐 끼리끼리 노니까 인맥주들이 움직인다고 치더라도 이제 당선이 된 다음에는 그 사람의 정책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건설주가 가장 큰 수혜를 받지 않을까. 뭐 이 후보와는 달랐던 것, 가장 많이 언급했던 것 중에 하나, 그리고 여러 정책과 연관이 된 것은 건설주가 가장 크거든요. 또한 앞에 정부에서, 지난 정부에서 실패한 집값 잡기가 가장 중요한 정책 과제로 부각이 되고 있는 만큼 부동산 정책의 전면적 수정은 불가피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또 봄이 되면 다시 건설회사의 성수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만큼 해당 업종, 건설업종은 꼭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건설주 지금부터라도 주의 깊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도시재생사업 같은 경우 여러 가지 종목이 있는데 자연환경, 뭐 특수건설 등등등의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신도시재생, 뭐 희림, 뭐 등등, 네, 뭐 건축 설계라던가 이런 게 필요한 정책이니까요. 주의 깊게 보시고 건설주들 큰 뭐 우량 건설주들 저평가 종목 많습니다. 한번 다 훑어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AI 뭐 콘텐츠 4차 산업은 당연히 육성을 할 수밖에 없는데 5G, 그 다음에 전기수소차, 네, 전기수소차 뭐 뒤에서도 설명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콘텐츠, 돌봄 플랫폼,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 탈원전입니다. 네, 탈원전을 다시 되돌리겠다. 그러니까 원전을 신재생 에너지로 보고 탈원전 정책을 전면 폐기하겠다 라고 나왔습니다. 물론 문 대통령이 앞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원전 관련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뭐 풍력, 등등등 보셔야 됩니다. 뒤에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한 번 더 언급을 했죠. 왜냐하면 중요합니다. 정책도 중요하지만 건설주에 관심을 가져보자. 별표 네, <laughs> 4개. 저는 5개까지는 뭐 국가 중대사항이라고 보고요. 아직까지는 당선이니까 별 4개. 윤석열 정책 관련주, 건설주 제일 먼저죠. 그 다음에 4차 산업 테마, 원전 테마, 네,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친환경 에너지 말씀드렸던 종목들 4차 산업, 그 다음에 원전, 그 다음에 건설주 네, 원전 관련주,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 풍력 뭐 같은 의미인데 원전은 일단 탈원전에서 회피하자니까 가장 중요합니다. 예, 일단 뒤에도 드릴 말씀이 있으니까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미 가상자산 혁신 지원 정책에 네, 불확실성이 해소됐고 8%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10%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조금 다시 주춤하면서 8%까지 갔었는데요. 가상화폐 관련주 비덴트, 우리기술투자, 위지트, 대성창투 등이 있습니다. 네, 이것도 뭐 앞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어차피 돌고 돌아가고 가상화폐가 다시 상승세를 타기 때문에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또 고점은 아니기 때문에 잘 살펴보면 됩니다. 러시아 원유 수입 금지에 또 130달러 돌파. 네, 돌파했었고요. 지금도 125달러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아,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려서 유가랑 신재생이랑 일단 같이 엮었습니다. 근데 여기 중요한 거 뭐냐? 네, 신재생, 그죠? 친환경 에너지 똑같은 말입니다. 신재생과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 자, 그러면 뭐다? 주의 깊게 봐야 된다. 네, SDN, GNC 에너지, GNC 에너지 제가 중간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풍력 다음에 계속적으로 이제 태양열 그 다음에 움직이고 있고요. CS 베어링, 그 다음에 흥구석유가 있습니다. GNC 에너지는 솔직히 여러 번 계속 요번에도 추천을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했었는데, 물론 SDN은 앞에서도 추천을 드렸고 수익이 났습니다. 근데 이제 GNC 에너지 같은 경우는 드릴까 말까 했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땐 지금 이게 먼저 움직이지 않을까 해서 한 거지만 GNC 에너지도 저점 잘 잡고 들어가면 수익 충분히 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예, 우크라이나 농민들 총들자 밀가 폭등. 네, 역시 식량과 그 다음에 니켈, 그러니까 원자재 관련주입니다. 원자재 관련주 앞으로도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요. 현재 BNG 스틸, UST 이거는 네, 니켈, 남해화학, 효성 OMB 등은 네, 식량 관련주죠. 네, 주의 깊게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STX 엔진 추천을 드렸었고, 네, 저점 대비해서 20% 상승. 네, 말씀드리고 바로 다음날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보성파워텍 역시도 한 4번 추천드렸고, 네, 한 번 먹은 상태에서 다시 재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죠. 예, 저점에서부터 다음날, 추천 다음날 바로 22%까지 상승. 적어도 10에서 15%는 먹었다. 그냥 주의 깊게 보신 분들은 다 10에서 15% 이상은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종목, 예, 이번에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말씀드렸듯이 한 주라도 되도록이면 매수 참여해 주시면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요. 네, 다음 종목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플래티어입니다. 예, 플래티어도 역시 앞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메타버스 테마주이면서 순환매가 진행 가능성이 있다. 그 다음에 과대낙폭에 따른 반등 가능 예상 지점이고요. 사상 최대 실적으로 재작년 대비해서 50%가 증가했다. 이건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신규 상장 종목인데 11,000원이 공모가고요. 그 다음에 바닥권 지지와 저항대 사이에 갇혀있는 상황입니다. 손절가 14,500원 중요하고요. 이걸 이탈하게 되면 손절 확실히 진행하셔야 되고요. 왜냐면은 이걸 이탈하게 되면 바닥 없이 그 다음 공모가 근처까지도 추가 하락이 나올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매수 추천가는 15,400원에서 16,500원 사이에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윤 당선인이 4차 산업 쪽으로도 이제 적극적인 지원을 하겠다. 그럼 4차 산업에 메타버스 역시 포함되기 때문에 해당 관련 순환주, 그러니까 지금 너무 러우크 전쟁 쪽으로다가 이제 시장의 수급이 쏠리고 있잖아요. 뭐 국제유가나 천연가스, 그 다음에 기타 뭐 인플레에 의해서 식량, 뭐 식량의 뭐 러우크 사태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물류대란 선박, 그 이제 해상운송 관련주 이쪽으로 너무 쏠려 있기 때문에 이번 선거 이후 당선인이 결정된 상황에서 그쪽의 수급이 조금은 돌아갈 수 있다. 그리고 러우크 사태, 그러니까 전쟁이 완화가 되면 국제유가도 조금 조정을 받겠죠. 그때 4차 산업 쪽으로 수급이 돌 수가 있으니까요. 조금 관심 깊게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지금 현재 제가 봤을 땐 저점에 위치했지만 손절가 이탈하지 않으면은 분명 반등이 가능한 위치가 지금 현재 위치거든요. 참고해서 두 종목이죠. 네, 두 종목 이상 네트웍스와 그 다음에 추천드렸던 이제 플래티어 두 종목 관심 깊게 지켜봐 주시고 한 주라도 뭐라도 매수해 보셔야지 실제 수익이 나나 안 나나 알 수가 있겠죠.
네, 카카오뱅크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5만원대 저항대 있습니다. 이 5만원 저항대 돌파를 못하게 되면 추가 상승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호재도 있습니다. 지금 뭐 대통령 당선인이 선거에 의해서 결정이 났죠. 윤 후보로 결정이 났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은 3월 11일, 네, 3월 11일 정기 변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스피에서 그동안 소형주였던 거를 뭐 중형주로 변경이 된다던가, 중형주를 대형주, 그 다음에 뭐 대형주였던 거를 중형주로 다시 낮춘다던가 시총에 따라서 변동이 있고요. 그거에 따른 주가 변동 역시 자주 있어 왔습니다. 이번에 카카오뱅크 역시도 중형주에서 대형주로다가 변경 가능성이 가장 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건 당연히 주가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 제가 말씀드렸던 5만원 저항대 돌파가 나오게 되면, 5만원 저항대 돌파가 나오게 되면 주가 추가적으로 55,000원까지 해서 뭐 조금 55,000원까지 조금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그 이상의 상승 가능성도 있다. 또한 윤 후보가 되면서, 그 당선인이 되면서 대출 있잖아요. 대출의 뭐 한도, 그러니까 주택이 보통 대출이 내가 있을 경우에는 추가 대출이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신용에 따라서. 근데 이걸 갖다가 조금 완화하겠다라고 했고, 카카오뱅크에서도 주택담보대출 쪽으로 지금 주담대라고 하죠. 주택담보대출 쪽으로 지금 사업의 영역을 확장 중에 있고 지금도 이제 내고 있습니다. 이거와 이거 이제 윤 후보의 정책과 맞물려서 시너지 효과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 깊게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카오뱅크 가지고 계신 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뭐라고 해도 지금 뭐 정책이 뭐 어쩌고 뭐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해도 중요한 거는 5만원 넘어야 됩니다. 5만원. 그 다음에 55,000원. 네, 그리고 조금 더 길게 보게 되면 전환점은 55,000원이 될 겁니다. 저 55,000원 돌파가 나오게 되고 하면은 해당 종목 상승세로 전환이 될 거고요. 그러면 전고점이 한 70,000원까지는 쉽게 쉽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목표가 그냥 이렇게 쉽게 잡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50,000원 돌파하면 55,000원, 그 다음에 65,000원, 70,000원, 여기까지 보시고 그 다음부터는 뭐 어차피 전고점 돌파니까요. 네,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하시면서 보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자랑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컴투스 홀딩스 528%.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유가 관련주 안 한 이유는 저희는 이렇게 이미 수익을 봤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요번에 효성 OMB 역시도 40% 이상의 상승을 봤습니다. 뭐 많이 보신 분은 50%짜리도 있긴 한데, 제가 근데 뭐 따로 회원들한테 이 종목 수익 났으니까 뭐 내세요, 뭐 아니 그러니까 뭐 수익 난 거 인증해 주세요. 저는 굳이 그렇게까지는 안 하거든요. 그냥 내시는 분들 것만 이렇게 모아서 왔습니다. 뭐 보통 40, 50%짜리 뭐 30%짜리 수익 나는 종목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말씀을 자주 드리지는 않는데요. 이런 종목들, 네, 제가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들, 그리고 앞에 추천드렸던 뭐 보성파워텍이라든가 이런 종목들 급등, 추가 급등 가능하고요. 뭐 많이 먹은 종목은 아까도 보셨겠지만 100% 이상 수익 나는 종목도 많이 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있으니깐요. 이상 네트웍스, 네, 관심 깊게 지켜봐 주시고 한 주라도 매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좀 뭐 방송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방송 종료 전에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방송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또 방송이 있는데 해당 방송에서 보겠고요. 한 주라도 종목 매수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송 이것으로 마치고요. 흑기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